최근 더캠프 육군 삼십육 사단 신병교육대 훈련병들 사진에 방탄소년단 제이홉의 모습도 포착됐어요. 해당 부대에서 조교로 복무 중인 제이홉은 빨간 모자를 쓴 채 훈련병들에게 사격 자세를 코칭하고 있는 모습이에요. 제이홉은 이 사진에서 상병 계급장과 분대장 견장을 군복에 달고 있어 눈길을 끌었어요. 애초 제이홉의 상병 진급 예정일은 내년 일월이에요. 시험에서 일정 수준을 뛰어넘으면 특급 전사를 획득하게 되는데 제이홉은 이 특급 전사가 되어 이 개월 조기 진급한 것으로 보여요. 분대장 견장인 녹색 견장도 눈에 띄는데 제이홉은 조기 진급에 이어 분대장 역할까지 수행하며 모범적인 군 생활 중임을 알 수 있게 해요. 제이홉은 진에 이어 방탄소년단에서 두 번째로 입대해 군 복무 중이며 이천이십사 년 시월 십칠일 전역 예정이에요.